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 일 분 중고차 시간입니다. 이번에 인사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한 이천십팔 년형 현대 lf쏘나타뉴라이즈 엘피아이 렌터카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실내 및 외관 상태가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보이고 있고요. 후석에도 네, 시트 깨끗해 보이고요. 네, 주행거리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확인이 가능하고 오토 미션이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보이고 있고요. 아, 보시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뭐 모던 렌터카에서 모던 등급이니까 그렇게 크게 좋은 옵션은 안 보여도 버튼 시동 스마트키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보이고 있고 블랙박스 달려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고요. 이 차량 딜러 전산 천이백삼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